이번 영상에서는 둘째, 외래 입원 신규 환자의 진료 및 의무기록 작성 방법을 이해한다를 주제로 설명하겠습니다. 외래 신규 환자의 처방 및 의무기록 입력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외래 대기자는 크게 대기자, 진행자, 완료자로 표시되며 괄호 안의 숫자는 인원수입니다. 다음은 초진 차트 작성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초진 차트는 동일 환자에 대하여 외래 입원 진료 과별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초진 차트 작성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기자에서 진료할 환자의 이름 등을 더블 클릭하여 불러옵니다. 메뉴 차트에서 초진 차트를 클릭합니다. 씨씨, 피아이, 피에이치엑스, 에스에이치엑스, 에프에이치엑스, 알오에스 등의 내용을 입력합니다. 미리 만들어 둔 상용구 단축키가 있다면 상용구 단축키 화면에서 직접 전달 또는 키를 이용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초진 차트는 가장 최근의 초진 차트 내용을 표시합니다. 최근 작성된 내용 또는 새로운 내용 입력 시 최근 정보 버튼 또는 새 화면을 클릭하면 초진일자가 현재 일자로 변경됩니다. 초진 차트 기록이 끝났으면 저장 종료 버튼을 눌러 창을 닫습니다. 경과기록지를 추가로 작성한다면 S, O, A, P, M 메모란에 입력하면 됩니다. 초진 차트 기준으로 환자 차트가 조회되므로 꼭 작성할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상병 입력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상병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디아이에스란에 상병 코드를 입력합니다. 둘째, 디아이에스 네임란에 명칭을 입력합니다. 셋째, 해당 란에서 키보드 에프이 키를 눌러 조회 화면에서 입력 전달합니다. 상병 조회를 하고 결과가 나오면 해당 상병을 선택하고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병 정보에서 주상병, 부상병, 의증을 선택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병 입력 방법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먼저 처방 입력 방법 교육에 앞서 처방 정보에 있는 아이콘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처방 입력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처방정보 입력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방정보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오더란에 처방 코드를 입력합니다. 둘째, Order Name란에 명칭을 입력합니다. 셋째, 해당 란에서 키보드 에프 이 키를 눌러 약수가 조회 화면에서 입력 전달합니다. 검사, 방사, 물리 오더 입력은 메뉴에 있는 아이콘을 사용해도 되고 처방 내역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여 처방 입력해도 됩니다. 검사 슬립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 번 대분류, 이 번 중분류, 삼 번 소분류로 나눠지며 중분류에서 더블 클릭해서 소분류에서 선택된 슬립 리스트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슬립을 제외할 경우에는 반대로 소분류에서 선택 체크를 제외하면 됩니다. 셋째, 전달 메모 사항의 메모 입력 시 임상병리실에 전달됩니다. 넷째, 처방 내역을 입력하려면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방사선 슬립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 번 대분류, 이 번 중분류, 삼 번 소분류로 나눠지며 중분류에서 더블 클릭해서 소분류에서 선택된 슬립 리스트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슬립을 제외할 경우에는 반대로 소분류에서 선택 체크를 제외하면 됩니다. 셋째, 전달 메모 사항의 메모 입력 시 방사선실에 전달됩니다. 넷째, 처방 내역을 입력하려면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물리슬립 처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 번 대분류, 이 번 중분류, 삼 번 소분류로 나눠지며 중분류에서 더블 클릭해서 소분류에서 선택된 슬립 리스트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슬립을 제외할 경우에는 반대로 소분류에서 선택 체크를 제외하면 됩니다. 셋째, 전달 메모 사항의 메모 입력 시 물리치료실에 전달됩니다. 넷째, 처방 내역을 입력하려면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외래 오더 처방이 다 끝났다면 완료 버튼을 클릭해도 되고, 완료와 동시에 해당 처방의 수납 내역을 보고 싶다면 수납 버튼을 클릭하여 수납 내역 확인 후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상 외래 신규 환자의 처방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입원 신규 환자의 처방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처방 입력은 외래 처방 입력 방법과 내용 동일하며 입원 환자 리스트와 입원 환자 물리슬립 일괄 처방 입력 방법 두 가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입원 대기자는 크게 담당 환자, 협진 환자로 표시됩니다. 첫째, 담당 환자는 로그인한 주닥터로 입원한 환자가 조회됩니다. 둘째, 협진 환자는 협진 의뢰 요청이 온 환자 또는 한 번이라도 협진을 본 환자 리스트가 조회됩니다. 일괄 처방의 경우 입원 환자 물리슬립 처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진료실 퀵 메뉴의 일괄 처방 버튼 또는 마우스 우클릭 기능의 일괄 처방을 클릭합니다. 둘째, 일괄 처방 화면이 로딩됩니다. 셋째, 동일한 처방을 적용할 시작일자와 종료일자를 지정합니다. 넷째, 처방 요일을 선택하고 선택 완료 버튼을 누르면 해당 기간에 선택한 요일만 체크가 됩니다. 다섯째, 왼쪽 전 처방 내역에서 repeat 처방하거나 명칭란 더블 클릭 또는 에프 이 버튼 눌러 조회 화면이 나오면 처방할 물리슬립을 선택하고 전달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째, 해당 일자에 기존에 처방한 오더가 존재한다면 일괄 처방에서 입력한 오더는 기존 오더에 추가됩니다. 일곱째, 오더 처방 입력이 다 끝났다면 일괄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덟째, 일괄 입력이 완료되고 하단에 완료 메시지가 나오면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EMR 기록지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진료실 퀵 메뉴에서 환자 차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둘째, 환자 초진 차트와 Progress Note가 조회됩니다. 셋째, Progress Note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은 일자별 세부 내역을 표시하거나 숨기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Progress Note 상단 오른쪽 체크박스를 선택하면 해당 내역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상 외래 입원 신규 환자의 처방 및 의무기록 작성 방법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